안녕하세요, 정우씽씽입니다. 자, 벌써 무더위가 한참 무르익어가는 7월 달입니다. 여러분들 건강들 잘 챙기고 계시죠? 자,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 그 앞전에 용기를 내서 회사에 저를 만나러 왔다가 그 입사를 하게 된 그 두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자, 이분도 사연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건 차차 시간이 지나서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고, 용접을 학원에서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배우고 왔습니다. 기본기는 어느 정도 되어 있지만은 제 성에는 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어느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연습을 했는지 제가 일과 시간 이후에 남겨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뭐 기본기는 상당히 어느 정도는 다져져 있더라고요. 물론 제 마음엔 들진 않지만요. 그래도 이제 백을 넣는데 센물에 대한 아직 의미는 잘 모르지만은 우리가 이제 걸음마라고 그러죠. 위빙을 제가 볼 때는 제 마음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50% 내에서 40% 정도? 뭐 그 정도 점수를 주겠습니다. 제가 원래 좀 점수가 짜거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나이가 조금 많지만은 그래도 본인의 열정과 또 이 흥미를 굉장히 많이 느끼면서 재밌다고 하니 저도 안심이 됩니다. 혹시나 우리 같은 일을 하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 친구의 성장을 잘 이렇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그 대기업에 가서 그 카본 2인치 스케줄 120짜리 시험을 합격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제 합격하고 나서 RT도 통과됐답니다. 비주얼도 잘 나왔고 그래서 작업을 시켰습니다. 일단 의장품 작업 위주로 시켰는데 그래도 그동안에 그 노력한 덕분에 위빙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곧이어서 이제 파이프도 이제 본격적인 작업에 아마 들어갈 겁니다. 입사한 지는 한 9개월 좀 안 되는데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상당히 빠른 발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다른 일을 해가면서 용접도 하고 이렇게 잘 적응해 주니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습니다. 앞으로 이 친구가 더 많은 성장을 해서 또 우리 회사에 아주 중심이 되는 하나의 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도 나이가 이제 50대가 돼가니 이런 후배님들이 성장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 용접을 배울 때는 참 많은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또 이 친구들을 보니까 부럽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건 각자의 또 운명이 아니겠습니까? 또 이 좋은 환경에도 투정 부리거나 목적의식이 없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어디서 이런 조건을 부여하는 데가 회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요즘에 워낙 원자재 가격이나 모든 물가들이 배 이상 오르지 않습니까?
그래도 자기 노력에 의해서 이런 기회를 내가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줄 수 있는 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봅니다. 그래도 매 순간 우리가 감사하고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지금 위빙하는 걸 보시면은 텅스텐이 한 5, 6개월 전만 해도 저렇게 디테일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반장님께서 연습할 때 많은 질타를 하고 우리 선배님들이 또 조언과 길잡이를 대어 주셔서 아무래도 빠른 성장인 것 같습니다. 그 성장을 할 때 내 주변 환경이 엄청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주변에 내하고 같은 코드나 열정적인 사람들이 많으면은 내가 열정이 없어도 그 열정에 닮아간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열정이 식었거나 목적지의 방향성을 잃었다면 주변에 열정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친해져 보십시오. 아마 그러면 다시 뭔가의 열정에 재미를 붙이고 삶의 흥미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재밌냐? 합격했으니까 이제 용접사 돼서 좋겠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인간 승리 우리 형님께서 또 다음 주에 또 우리 프로젝트 시험을 치러 또 대기업에 들어갑니다.
마음가짐 어떻노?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저녁에 남아서 하루에 한 포인트씩 그 특이재질 연습을 하시고 계셔서 제가 부족한 부분을 약간의 노하우를 가르쳐 드리는 영상을 한번 여러분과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백이 많이 나와.
백이 많이 나와.
예, 백이 많이 나오고, 지금 착착착 차가 올라가야 되는데, 조금 이게 텅스텐이 먼저 오는 것 같아.
예.
먼저 앞을 지나가고, 백은 뒤로 형성되는 게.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텅스텐을 조절을 해볼까, 어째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이제 한번 불꽃 한번 탱겨보고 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고. 이제 텅스텐을 여기서 keyhole 용접을 할 때 위빙을 이렇게 할 때 이게 넓게 치지 말고 이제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래, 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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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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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라스라만 건드린다라는 마음으로 올라오고, 이제 여기서 이제 중력에 의해서 아무리 keyhole이라도 이제 센물이 밑으로 처지겠죠.
예, 틀어, 예.
그렇죠?
그쵸, 뭐.
그리고 일정하게 이 홀을 크기를 계속 유지를 해야 돼. 그리고 와이어를 조금 덜 잡아넣고 그냥 대고 간다 생각으로 약간 미세하게 그냥 밀어줘야 돼.
아,
오바이드하고는 또 틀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갈 때 위쪽에다가 주고 이제 이렇게 텅스텐을 쳐박으면 백이 많이 나오지만은 약간 들어줘.
어, 예. 예.
이제 들어주고 스라스라보다 한 뭐 저스트하게 똑같이 내가 이제 백이 거의 뭐 완전하게 아니더라도 그냥 스라스라 놓는다 생각하고 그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어,
한번 해보십시오.
어. 와인은 많이 미리 밑에하고 틀리게 해줘.
오케이. 와이어는 딱 대고만 있어. 그렇지.
대고 있었게 말리던데.
와이어 딱 모재 대고 있어. 그렇게 방울 안 맺히고. 그렇지. 까짝까짝. 개선 끝에. 그렇지. 그거를 녹화준다 생각해. 까짝까짝.
조금씩 더 먹어가면서.
응.
느낌 다른데.
집중하고. 한 2mm, 모재를 2mm 정도 잡아먹는다 생각해. 전에처럼 해보니까 어때요?
좀 뭐랄까, 좀 다르긴 달라요. 계속 이리 그냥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카본처럼 일로 하다가 깔짝깔짝깔짝 이리 흔드는 습관이 안 돼서 그렇지. 그 습관만 조금 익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나을 것 같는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운봉이 그 타입이 뭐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까? 운봉이라는 게, 위빙이라는 게.
운봉이라는 건 이제 제가 이제 카본하고 서스만 했을 때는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이 티올이라는 걸 하니까 운봉 자체도 틀리고 바에 엮는 감도 틀리고 아예 모르겠어요. 이제 막 걸음마 하는 이런 수준인데 뭐 하다 보면 안 는 것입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최선을 다해 보시고 모르면 자꾸 물어봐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나중에 발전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누구나 살면서 매너리즘에 다 빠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선배님처럼 늘 조금이라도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신다면 멋진 삶의 시간들을 채우면서 여러분들 각자 자리에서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정우싱싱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